나가버려.
전판 이거 데자뷰 아니에요?
골키퍼죠?
오!
<gasps> 미친 새끼.
장군님!
오! 막았어!
또, 또, 또.
아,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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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아니, 또 키퍼가 똥 치워줬어.
<laughs> 세상에.
<laughs>
와, 방금 장군님
장군님 손 번쩍 드는 거 봤습니다.
레전드 찍을 뻔했지.
아, 아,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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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죄송해요.
개레전드 한번.
진짜 죄송,
장군님 손 겁나 기시네요, 발.
이게 뭐야, 매일 우리 팀은 레전드를 갱신하는 건가?
진짜 죄송해요.
매일 하나씩 쌓아가는데요, 레전드를?
죄송해요. 팀 이름 바꾸죠, 레전드.
오! 오! 오, 오케이. 오! 오!
아니, 누가 벌써 넘어졌어.
안 돼.
아, 차기도 전에. 아,
이것이 장소공인가?
장소.
장현수다, 장현수.
아, 달아.
장현수. 장현수.
장현수.
아, 개웃기네.
장현수. 아니, 아, 장현수 뭐야.
아, 방금 개웃기네요.
아,
어.
와, 방금 개웃기네, 진짜 근데.
장현수.
와, 뭐, 누가 들어보니까, 씨.
집중합시다. 우리 게임 아직 안 끝났어요. 게임 아직 안 끝났어.
장현수.
누가 들어보니까 이게 신기해.
아, 미치겠다, 진짜. 헤딩.
게임 아직 안 끝났어요.
<laughs>
설마, 어.
어, 우리 볼이구나.
이거 진짜 저쪽 팀 볼 줬으면 심판 매가지 잡았다.
스루.
빠르게, 빠르게.
아, 왜 이쪽으로 옮겨?
괜찮아, 괜찮아.
아, 나 체력이 없다. 하도 뛰댕겨가지고.
나이스 컷. 75분 됐다. 70 됐다.
오!
어어어어어.
오!
어.
안 돼. 까비, 까비.
Oh my god. 패스 미스가 너무 많아요, 우리.
아,
수비가 제 근처에 있을 때는 그 큐떡으로 질러줘요, 찌르실 거면.
오케이, 오케이.
저는 도착하러 가고 있어.
예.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컷. 아까비.
수비 내리죠.
와, 뭐야.
아, 왜 이렇게 빨라?
이게 하고 있어, 미친.
수비 두 명 데리고 가버리네.
와, 지금 뭐야, 씨.
무슨 미식축구인 줄.
아, 잘못 줬다.
나이스.
맞다. 아, 까비.
아, 겹쳤다, 이거.
그야!
나이스.
그쵸?
와, 좋았는데, 까비.
니 따라가겠다.
잡았다.
잠깐만.
골퍼가 잘하네.
저기에서 올릴 때는 웬만하면 그 왼발잡이가 올리는 게 제일 나아.
응. 골키퍼 쪽에서 휘기 때문에. <laughs> 뭔
<laughs>
어, 장군님 여기 있으면 어떡해.
<laughs> 짜증나서.
어이씨.
아니, 짜증난다고 팀킬을 해버리네. 아.
아, 죽이러 오시면 어떡해요.
농담, 농담, 농담. 왜 실수한 거,
인성에 문제가 상당히 있는 걸로 보이는데.
실수한 거, 실수한 거.
에이, 나도 몰라. 어, 뭐야, 이게 아닌데?
<laughs>
아니. <laughs> 이게 아닌데?
아니.
하트님?
진짜 나
던지면 어떡해요, 게임을.
아이, 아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뭔,
어!
진짜 몰라.
우리 왜 다 같이 뇌절하는 거죠? 예?
이건 좀, 이건 좀,
진짜 몰라, 패스.
이건 좀.
아, 아.
아, 이거 그 전설의 그 언뛰기 패스인가요?
이건 또 뭡니까? <laughs>
아, 씨. 얼마나
왜 우리 다들 뇌절함?
지금 미쳐난
뇌절면. 같은 그거 열지 마요.
그거 하지 마요. 그거 하면은 아, 상관없구나.
죄송한데 시간 다 끝났어요. <laughs> 발차기.
아, 에반데.
요주의 인물이 몇 명 있어요.
오케이, 한 판 시원하게 발렸으니까 다음 판 시원하게 바르러 가죠.
오, 오케이.
오케이, 나 패스 성공 25% 나가 뒤져야 돼.
오케이, MOM. MOM 받았고.
아, 진짜 사람 새끼인가? 25%.
아, 축구.